이게 뭘까? 택배는 아닌데 두부야? 아이고, 왜 안 뜯어지냐. 엄마가 너무 세게 붙였나 봐. 으악. 두부야, 이 안에 뭐 들었어? 누구 거지? 두부 건가? 오, 이거 뭐야, 두부야? 두부야, 이거 뭐야? 이게 뭐지? 보여? 이리 와봐. 짜잔. 이건 두부 가방. 짜잔. 이거는 우리 두부가 좋아하는 노즈워크네. 어? 짜자잔. 노즈워크. 또 두부야, 이거 뭐야? 두부 장난감들 여기 다 있네. 이거 줄까? 이거 줘? 앉아야지, 그러면. 이거 갖고 싶으면 앉으세요. 우리 두부 좋아하는 오리가 있네. 오리, 오랜만이야. 애기 오리. 애기 오리도 있지. 아직 안 던졌는데. 여기 있지롱. 두부야, 두부가 좋아하는 파란 공도 있네. 파란 공. 파란 공 던져줘? 자, 받을 준비 됐지? 슉. 어. 슉. 슉. 윙! 귀여워. 너무 오랜만이야? 일주일 만이지. 이번에는 두부 좋아하는 바나나네. 바나나? 슉.
펌킨도 있다. 펌킨! 두부 좋아하는 무도 있네. 무! 오, 어떡해. 들어갔어. 꺼내와, 두부가. 들어갔다. 꺼내와. 꺼내와. 무 어디 갔어, 무. 여기 또 궁금해? 이거 뭐지? 이번에는 우리 두부가 제일 좋아하는, 아, 이건 좀 이따 줘야겠다. 두부야, 이건 뭐야? 초록곰 있네, 초록곰. 초록곰! 은 별로 안 좋아. 그럼 두부가 좋아하는 거 이거! 이거 뭐야? 짜잔. 이거 뭐지? 생선이다! 오리 어디 있어, 오리. 엄마 오리 갖다 줘. 오리 어디 있어? 애기 오리 갖고 와, 두부야. 또 줘? 음, 쿠키? 쿠키? <laughs> 여기 있지. 이번에는 이거 두부 거 다 맞아? 어? 두부 거 맞는지 냄새 맡아봐. 확인해봐. 아니야. 두부 거 아니야. 너 무 찾는 거지, 지금? 응? 아니야? 뭐가 필요해? 응?